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 십육일 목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의 죽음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최후의 사사이자 최초의 선지자였던 우리 사무엘의 죽음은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가 애곡할 만큼 크고 중요한 일이었으며 또한 사울과 다윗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동안 다윗의 영적인 아비가 되어주었던 사무엘, 이제 그가 떠남으로 인해서 사울은 더욱더 거세게 다윗을 압박할 수 있었고 다윗은 큰 버팀목을 잃어버린 채 힘겹고 외로운 싸움을 시작해야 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에 버팀목이 어, 사라졌다고 여길 때가 있었습니까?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나요? 어떻습니까? 힘이 빠지고 낙심이 되고 또 절망감이 찾아오며 포기하고 싶은 그런 감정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을 보시기 바랍니다. 큰 상실감 속에서 또 거칠게 압박해오는 사울을 피해 저 이방 끝 바란 광야까지 도망가지만 그 인생을 절망 또는 포기, 낙심으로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 다시 전열을 정비하고 반전을 도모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란 광야까지 물러섰는데 그때 어떤 소식을 듣게 됩니까? 자신들이 예전에 머물렀던 마온 지역에 거주하던 나발이라는 인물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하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는 그 옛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지금 다윗에게 꼭 알맞은 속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치 추수 때 농부가 그 곡식을 털며 축제를 벌이고 이웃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듯 이 유목민들은 이 자기 양털을, 자기 무리의 양털을 깎는 시기에 역시 잔치를 벌이며 그 손님을 접대하고 환대하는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다윗 무리는 예전에 여기 마온 지역 주변을 지키면서 나발의 양떼를 보호한 적이 있었고 또 이 잔치를 통해서 이웃과 나누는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 어려운 시기 속에서도 정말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절망감 속에서도 아, 먹을 양식을 구할 수 있겠다라는 그 소식, 그 기쁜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배고픔과 피로감, 그 절망감 속에서도 다윗은 정말로 최고의 예우를 갖추어서 그 나발에게 지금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오 절에 열 소년을 나발에게 보내는 것, 그리고 육 절에 평강하라 라는 인사를 세 번 반복하는 것이 나오는데, 열 소년은 상대방에 대한 최고의 예의와 존경을, 세 번에 걸친 샬롬 인사는 구약 성경 어디에서도 나오지 않는 그 집과 모든 소유, 가축에까지 향한 샬롬이라는 점에서 다윗의 정말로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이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칠 절과 팔 절 보시면 다윗 무리가 예전에 나발 가문에게 베푼 은혜, 그 보호를 이야기하면서 그 자신이 보낸 소년들에게 마음을 닿는 대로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에게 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간절한 요청을 듣게 된 나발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십 절을 보면 나발은 다윗과 그 무리가 행한 일을 알지 못한다라고 답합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정말로 나발은 다윗이 베풀어 주었던 그 보호를 알지 못해서 그랬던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분명하게 다윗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반응했습니까? 바로 다윗이 지금 현재 처한 형편 때문입니다. 십 절 하반절입니다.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지금 다윗의 형편이 어떠합니까? 사울 왕에게 쫓기는 형편입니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지금 다윗을 돕는 게 아니라 사울 편에 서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사울 왕이 쫓는 다윗을 도와주었다가 자기 가문이 큰 해를 입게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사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자면 나발은 정말로 지혜롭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나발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어리석습니다. 설령 자신의 가문이 큰 손해를 입을지라도 그동안 외부로부터 자기 소유를 성실하게 보호해준 그 다윗 무리를 선대하는 것, 설령 다윗의 보호가 있지 않았을지라도 양털을 깎는 그 축제의 때에 이웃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서 나의 삶을 판단하고 점검하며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현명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받은 은혜를 되갚는 것, 약하고 힘든 상황에 처한 자를 돕는 것, 자신이 받아 누린 그 축복을 나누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발을 복되게 하신 이유였는데, 나발은 그저 자기가 잘난 줄 알아서, 그렇게 자기 인생이 자기 때문에 잘된 줄 알아서 아주 악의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웃과 나누지 않았습니다. 나발의 선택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우리 성경은 이어지는 인물들과 사건들을 통해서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내는데, 먼저 그 하인들입니다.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나발이 다윗이 보낸 열 소년을 무시하고 돌려보내는 모습을 본 하인들 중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찾아가서 전한 내용입니다. 보시면 하인들은 자신들이 다윗으로부터 받았던 은혜와 보호를 잊지 않고 있었고, 그 여주인에게 나발이 얼마나 어리석은 선택을 했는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왜 하인들이 아비가일을 찾아갔냐는 것이죠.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나발이 얼마나 불량하고 무례하며 자기밖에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인지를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며 봐왔던 것입니다. 얼마나 하인들을 하대하고 함부로 대했으면 하인들이 그를 향해서 성경에 불량한 자라고 부르는데요. 이 원어적 의미는 사악한 자의 아들, 무익한 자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하인들을 함부로 대했으면 이 하인들이 이렇게 부를 정도입니까? 만약에 부창부수라고 그 남편의 그 아내였다면 하인들은 아마 아비가일도 찾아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악하고 어리석은 남편과 달리 지혜롭고 선한 판단과 선택, 늘 하인들을 선대하는 아비가일의 모습이 있었기에 기꺼이 이 하인들은 여주인을 찾아가서 그 모든 상황을 알렸던 것입니다.
하인의 판단대로 이 아비가일은 얼마나 지혜롭게 행동합니까? 십팔 절 상반절입니다. 아비가일이 급히, 그렇습니다. 급히 행동합니다. 급히 다윗을 맞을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굳이 남편을 설득하지 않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그동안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발은 불량한 사람이었을 뿐 아니라 완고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을 기준으로 세상적인 판단을 했던 사람입니다. 이 여주인은 어떻게 이렇게 급하게 행동할 수 있었습니까? 그동안 어, 역시 아비가일도 나발이 세상적인 기준, 세상적인 사고로 자기 인생을 판단하고 선택했듯이 이 아비가일도 늘 평소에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훈련해 왔기 때문에 이 상황이 열리자 뒤도 안 돌아보고 이 다윗을 섬기는 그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동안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평소에 훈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옳고 바른 일을 하는 데에 지체함이 없었습니다. 아비가일은 자신이 평소에 해왔던 대로 하나님 앞에서 행해야 할 당연한 선대를 실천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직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 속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자기에게 이익이 될 것을 선택한 나발의 어리석음을 보았습니다. 나발의 편에서 보면 다윗은 도와줄 가치가 없는 도망자였습니다. 오히려 다윗 일행을 도와주었다가는 자기 가문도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었기에 그는 세상이 보기에는 참 지혜로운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그가 부리는 하인들도 그의 아내 아비가일도 나발의 선택이 하나님 편에서는 잘못된 것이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 가문을 보호하고 지켜주었으며 또 어려운 상황에 처한 이웃 다윗을 돕는 것이 설령 사울 가문으로부터 화를 입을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공의롭고 정의로운 선택이라고 믿고 행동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불의와 죄악과 죽음뿐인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으심으로 가장 귀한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얼마나 어리석은 십자가입니까? 그러나 바로 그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생명을 건져 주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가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삶은 참 어리석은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장 올바른 길이며 가장 중요한 길이자 가장 소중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비록 손해보고 어려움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사랑을 잘 분별하고 마치 아비가일이 자신이 평소에 해왔던 대로 하나님 편에 서는 삶을 실천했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일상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어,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의 기준대로 상황과 환경을 보고 판단하고 선택하며 실천하는 나발과 같은 삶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급히 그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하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잘 분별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의와 사랑의 삶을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가장 어리석어 보이는 십자가를 선택하심으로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내일 아까배 시간에 뵙겠습니다.